표준 새번역 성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다. 그럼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희망이란 바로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라는 것인데, 사전에 보면 희망이란 앞일에 대하여, 미래에 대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믿음은 마음으로 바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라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하는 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희망을 끊어버리는 게 절망입니다. 미래에 좋은 결과가 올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지금의 이 상황이 캄캄해도 반드시 좋은 결과를 주실 것이라는 것을 그 기대하는 마음을 끊어버리는 것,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 것이 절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소망이 있지요? 희망이 있지요? 바라는 게 있지요? 소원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이루고 이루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여러분 삶 속에 이루어져야 하잖아요. 나타나야 되잖아요. 어떻게 일어납니까? 희망을 말로 표현해야 합니다. 희망을 말로 불러야 합니다. 고로 하나님은 희망을 부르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입술로 희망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구원을 얻는데요. 구원은 뭡니까? 저 하늘나라 내세에 가는 천국을 얻는 것도 구원이고, 위기에서 해결받는 것도 구원이고, 몸과 마음의 질병이 고침받는 것도 구원이고, 내 인생에 유익을 주는 것도 구원이고, 성장과 건강과 부요를 얻는 것도 구원이라는 것이 원문의 뜻인 것입니다. 희망을 많이 주문하십시오. 구체적으로 말하고, 현재형으로 말하고, 반복적으로 말하고, 기록하며 말하고, 하나님은 희망의 말을 하는 사람에게 희망을 이루어 주십니다.